오늘은 상여자는 못 깨는 타워를 한번 깨보겠습니다. 제작자. 어씨 깜짝이야. 머리 때문에 깜짝 놀랐어요. 상여자 따위는 저런 지름길로 가지 않아. 아! 그래도 상여자는 지름길로 갈 권리가 있어. 아, 진짜. 아, 죄송합니다. 이거 아닙니다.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나는 못하는 것 같냐, 상여자. 아, 내가 혹시 하여자는 아니지. 이걸 못하면 바보지. 오케이, 나이스. 여기 지름길 아님. 이거는 상여자는 저런 것 따위 무서워하진 않지만 지름길로 갈 권리가 있어. 색깔이 좀 진해졌어. 상여자 따위는 그런 걸 무서워하지 않아. 난 상여자가 될 거야. 나 이거 깰 뻔했는데 바로 죽은 썰. 그거 유튜브에 올렸는데. 야, 나 이미 상여자인데. 나 이미 아씨. 나 이미 상여잔디. 이거는 그냥 떨어질까봐 그런 것도 아니고요. 그냥 제 캐릭터가 너무 귀여워서. 아, 상여자 따위는 그런 걸 신경 쓰지 않습니다. 상여자 겁나 빨리 가죠. 멈추지 않죠. 와, 이거 멈춘 거 아닙니다, 여러분. 아! 죄송합니다. 상여자 아닙니다. 나갈 뻔했네요. 상여자는 잼민이일 수밖에 없습니다. 뭔지 아십니까? 잼민이 초등학생 비하발언이에요. 여기 상여자입니다. 그래도 이거 꼭 깨야 되는 건 아닙니다. 그래도 이번엔 지름길 안 가겠습니다. 어떻게 되든. 이번에만 근데. 지름길이 더 편합니다. 상여자는 더 편한 길을 갈 때도 있습니다. 상여자 따위는 절대 존댓말을 쓰지 않아요.
알았어, 이놈들아. 죄송합니다. 힘들다. 아! 아! 미안, 귀 막 찍으랬니. 아, 그래도 이번에도 그러면은 소리 질렀으니까 지름길로 안 갈게. 무서워, 무서워. 뭐야, 얘. 야, 왜 이래? 데이터 나 접속 안 했다고. 아, 진짜 기분 나쁘네. 혹시 이거 꺼지는 거 아니지? 꺼지면은 진짜 빡친다. 아, 이것 봐봐, 빡쳐 진짜. 이것만은 봐줘야지 얘들아. 응? 재연결돼서 기분도 나쁜데. 응? 그리고 오늘 치과 가가지고 기분도 나쁜데. 야, 조용히 해. 조용히 하라고. 아, 진짜 또 짖네. 조용히 해! 됐다, 너는 역시 상여자야. 걔는 쫄아가지고 안 짖고 있는 거야. 뀨. 하지 마! 오케이, 이제 쫄았어. <laughs> 쫄았다고 해. 빨리. 쫄았다고 해, 빨리. 쫄았어. 맞다, 걔는 말 못하지. 그것도 불쌍한데. 색도 못 보는 거 불쌍하다. <laughs> 저희 강아지는 근데 영상에 이미 공개한 거 있을 거예요. 아, 맞다. 상여자 따윈 존댓말 쓰지 않지. 응, 왜 이렇게 나 상여자라고 진짜. 히히, 쟨 상여자 상남자도 아닌게니. 피우. 나는 상여자라서 그냥 한 번에 가누. 우리 무서워요. 아, 응, 응. 님한테 말한 거 아님. 신경 쓰지 마세요. 사실 안 무서워. 그냥 해봄. 오케이, 여기. 오케이. 랄랄랄라. 내가 요거 몇 번 안 해가지고 진짜 생각 안 나서 그래, 얘들아. 진짜로. 나 일진 아님. 일진 컨셉 아님. 그냥 이쁘니 컨셉. 아, 그냥 이쁜 거임. 뿌뜨거워 라고 할 줄 알았냐? 겁나 쉬운데.
야, 진짜 이거 제작자 진짜 죄송합니다, 제작자님. 제작자님한테는 존댓말 써야지, 얘들아. 야, 니네들 나한테 존댓말 쓰지 마라. 아예 이 반말 쓰지 마라. <laughs> 근데 내 친구는 반말 써도 돼. 몇 살인지 말하고. 아, 그냥 그 유튜브 보는 사람들 다 안 돼. 야, 얘들아, 어? 내가 방금 <laughs> 이거는 내가 그냥 심심해 해본 거고, 실제로 나는 이렇게 퓨 하지 않다고. 쟤 뭐야? 큐 피타 달았지. 나도 쉬지 않고 가보겠어. 내 피. 여기 알았어. 내가 응? 여기 아무데나 다 돼. 아무데나 다 내줘. MBTI. 아유, 진짜 쉬워. 이렇게 가야지. 아, 무섭다고 한 거 거짓말임. 역시 상여자는 거짓말이 최고지. 아, 진짜 내가 이거 깨운다, 진짜로. 아우, 속맛 좀 불자. 아우, 진짜. 아우, 상여자인 척. 아, 괜히 했네. 아, 이거 켜놨잖아! 안 돼. 네. 사실 이건 연기였어. 미안. <laughs> 내가 일부러 켰어. 나는 상여자가 아니면은 큐 할게. 그 대신. 그냥 상여자 하라 끼우. 고마워. 행복 3점 싸줘. 행복 파파파 파파. 난 그래도 상여자 할 거야. 나 또 여기 저기 빨간색인가 보라색인가 어디까지 가가지고 깰 거야 진짜로. 근데 난 이미 상여자여서도 이미 내가 깨놨거든. 아, 진짜 이거 왜 자꾸 나와 진짜로. 아, 진짜 얘들아, 니네들이 싫어하는 걸 내가 계속 해도 괜찮겠니? 근데요, 죄송한데 저 반말 써서 죄송한데요. 반말 써서 죄송합니다.
라고 해야 돼요. 왠지 알아요? 원래 시청자분들한테는 원래 그딴 식으로 말하면 안 돼가지고요. 죄송합니다. 이제부터 존댓말 쓰겠습니다. 상여자도 존댓말을 써야죠. 아, 근데 저 하여자라고 하지 마시오. 저 성별 남자입니다. 사실은 여자예요. 아, 삐! 우는 거 아니고요. 그냥 코가 <laughs> 막혀가지고 피 채우기 힘들어요. 누워있어야 되겠다. 강아지를 10분 동안 만지면은 편안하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됐죠? 11번 만졌으니까 저는 힐링돼야 되는데 왜 힐링이 안 될까요? 그리고 피가 다 채워졌어야 되는데 왜 안 채워졌을까요? 왜? 왜 안 채워졌을까요? 저희 강아지입니다. 피 채우기 힘들다. 하투. 아, 죄송합니다. 쭈쭈쭈쭈쭈 룰룰룰룰룰. 진짜 미안해. 개들 좀 혼냈어요. 개들이 잠깐만 기절을 했네요. 거짓말이고요. 자고 있어요. 어떻게 해도 자고 있어요. 제가 혼내려고 하니까 자고 있어요. 미우. 잠깐만, 떨어질 뻔했어요. 여러분이 좋아하는 타워는 장막루비. 저는 장막루비가 제일 좋진 않고요. 그냥 타워 다 좋아요. 깨기만 하면 <laughs> 되죠 뭐. 전 데모타는 깨봐가지고요. 제가 잘 알아요. 근데 영상에 못 올렸어요. 올릴까 말까 하네요. 아직 영상이 있어가지고요. <laughs> 무서워. 죄송합니다. 하나, 둘, 셋. 난 뭐지? 사랄라라. 많이 아프대요, 많이. 많이는 아닌데요. 하나도 안 아픈데요. 하나는 아프대요. 근데 적게 아프다고요. 피 조금 채우고 위로 갈까요?
상여자라서 여기로 가도 괜찮을 거예요. 오케이, 저 상여자죠? 인정. 오케이, 인정. 상여자라고 했습니다, 니네들이. 아, 잠깐만, 니네들이라고 한 건 죄송합니다, 진짜. 찐찐찐. 피 채워주는 블럭이죠, 저는. 빨간색입니다. 아! 진짜 많이 아파요. 아파요. 그만, 그만, 주사 그만, 주사 그만. 내성 뜬 거 죄송합니다. 상여자라서 여기로 가도 되죠, 저는. さよなら僕の 베이비. 안녕히 계세요.